평화롭고 좋다. 뭐야? 보물사냥꾼이 기계를 통해서 이렇게 캐고 있네? 잘 돼가요?
잘못된 결정을 내렸군.
아! 보물사냥단이랑 친구가 될 수 없나? 눈동자 먹어야겠다. 어! 아휴, 이, 다시. 오케이. 안녕하세요. 너 약간 느비예트 닮았다? 붕덩. 아, 예뻐. 근데 왜 오자마자 나 전투부금이 들리는 것 같지? 기분 탓이겠지? 기분 탓이 아닌 것 같은데요? 오! 너 나 때렸지? 정당방위야, 이제부터. 개장하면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아주. 이번엔 물범의 힘을 빌려보겠어. 야! 오! 홀드? 오케이. 어떻게? 아, 이거를, 야, 이, 이렇게 하면 돼? 이것만으로도 상자를 준다고? 재밌다. 물속 좋다. 물고기들 귀엽고. 난파선이 있는데? 물소리 힐링돼. 아, 이건 뭐, 껌이지. 이거를 요렇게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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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이 뭐 어렵다고. 쟤랑 싸우라고요? 아, 이건 좀 안 될 것 같아. 더 강해지면 올게. 나 지금 안 돼. 아까 그 걔네 쓰러뜨리는데도 상당히 힘이 들어서. 그만 올래? 그만 올래? 야, 와, 해파리다. 해파리가 싸운 건다. 미쳤나봐. 미안해.
아, 해파리 나 패러 올 것 같은데? 어, 뭔가 있어. 뭐지? 오. 오, 영문 모를 기믹이야. 오! 감사합니다. 갑자기 여기 퀘스트가 있다고? 어디? 저거? 멸치같이 생겼는데? 아직 안 해. 나 바쁘다고. 어? 뭐야? 여기 어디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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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뭐야, 이 멸치 같은 거 다시 생겼잖아. 믿음직스러워 보이는 기사님 부디 저 좀 도와주세요. 실제로도 믿음직해. 작은 양배추가 마룡 나르키소스의 사악한 부하에게 포위당했어요. 어서 구해야 해요? 작은 양배추? 일단 알겠으니까 안내. 제 이름은 안이에요. 수선화 십자. 어, 귀엽다. <laughs> 뭐야? 귀엽다. 통통거려. 수선화 십자 대모. 얘 옆에 나 따라다니는 거야? 수선화 십자가 뭐야, 그게? 저거 해야 된다고? 됐어, 됐어. 나 아직 안 돼. 일단 사람부터 구하자. 뭘 구해야 되나 봐요? 지금 난 그럴 시간이 없어. 내 거 다 하고 구해줄게. 이건 뭐야? 이 맛깔나 보이는 상자 뭐야? 근데 얘는 유령인가? 왜 이렇게 투명하지? 휴가 안 가도 되겠는데? 휴가 철 때 그냥 폰타인 물에 빠지면 될 것 같은데요? 응. 아, 근데 옆에 이 알짱거리는 멸치 왜 자꾸 따라다니는 거지? 해제 못하나? 소루시 같은 건가? 어, 뭐야? 갑자기 왜 나를, 갑자기 왜 밖으로 나와? 그럼 또 바로 이거를 하라는 거겠지? 너 와봐. 이럴 줄 알았다. 굿. 어? 우와, 벌써 좀? 하하, 낙원을 믿으십니까? 방금 믿게 됐습니다.
엄청 크다, 너. 귀엽다. <laughs> 너무 귀엽잖아? 어, 나 해파리 될 수 있다. 얍, 후후. 어쩔 건데? 눈동자 있게 생겼는데? 저 위에? 어? 뭐야? 빨리 여길 떠나자? 무슨 소리야? 나 눈동자 먹으러 갈 건데. 뭔 말이에요? 이름. 에? 당신 이름부터 말해주세요. 난 메로피드 요새 안내원이야. 다들 몽그린이라고 불러. 자, 이제 너희 차례. 에? 나 잡혀온 거야, 갑자기? 어, 난 페이몬 얘는 서래랜데? 못 들어본 이름인데? 요새 그런 이름도 사람들도 있었나? 방금 <laughs> 갑자기 잡혔으니까 지금 눈앞에 있잖아요. 응, 보이긴 해. 두 사람이나 이름 빠져있다니. 어? 저는 여기, <laughs> 저 수감, 조기 출소? 아니, 그걸 말한 게 아니라, 뭐가 어떻게 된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다음 날짜를 기다려야 된다고? 왜 이래? <laughs> 뭐 이렇게 복잡해? 이번 임무는 상당한 시간을 소요한다고? 협박이죠, 이거. 취소. 임무 중단? 나 감옥 들어왔는데 임무 중단이 뭐 말이 돼? 아니, 여기 나갈래. 아, <laughs> 나 갑자기 감옥 왜 오는데? 너 뭐 했다고? 여기 나갈래, 여기로. 미친 거 아니야? 엘리베이터 어딨어? 별로 안 끌리는데? 내가 왜 게임해야 돼? 나 그냥 나간다고! 나 왜 감옥에 있어야 되냐고! 어, 뭐야, 눈부셔. 아, 이것 때문에 내가 잡혀갔다니까?